안녕하세요, 뇽이에요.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이 CGV 스펀지밥과 요 라인스토어 여름 세일 때 구매한 제품들 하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거. 네, 요거 스펀지밥 파인애플 팝콘통? 이 정식 명칭이고, 저는 팝콘통인지는 모르고 그냥 장식통인 줄 알았는데 진짜 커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고 요 정도로 엄청 크고요. 여기에다가 지금 세트 구매를 하면 그 음료수 위에 올라가는 네 종류의 토퍼 그걸 같이 줘요. 그래서 이렇게 다 해서 팝콘이랑 음료 두 개까지 해서 34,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서 얼른 달려가서 구매를 해왔는데요. 이거 구매하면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토퍼도 다 주고 컵도 그냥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꺼내서 다 끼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스펀지밥, 핑핑이, 뚱이, 플랑크톤, 네, 이렇게. 귀엽네요. 이렇게 귀엽습니다. 저는 원래 스펀지밥의 만화를 좋아해서 요게 진짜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요새 영화를 잘 안 보고 영화관에 안 가는데 이것만 사러 영화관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직 재고가 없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서 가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CGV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라인프렌즈 제품들인데 주문하고 한 일주일 만에 도착을 한 것 같아요. 그럼 한번 꺼내볼게요. 먼저 이거 마그네틱 메모 홀더입니다. 이게 이제 한번 까보면은 요렇게 생겼고요. 뒤에 자석이 있고 좀 꽤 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집게로 이거는 이제 평소에 안 쓸 때는 이렇게 고정해 놓으라고 되어 있는 건가 봐요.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아래를 보니까 요거를 이렇게 끼워놓으면 이렇게 귀엽네요. 굉장히 귀여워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요거 컵 커버 머그 세트입니다. 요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고요. 코니랑 초코입니다. 이것도 열어볼게요. 이게 브라운이랑 샐리는 품절이었고 저는 남은 것만 구매를 한 건데요. 얘네가 위에 컵홀더도 진짜 귀여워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열어볼게요. 상자가 좀 지저분해서 상자는 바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초코 그냥 일반적인 머그컵이고 330ml고 네, 그렇습니다. 뭐 스테인리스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일반 머그고, 오, 요게 이제 컵 뚜껑입니다. 진짜 귀여워요. 여기는 떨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놓는 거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코니인데, 귀여워. 얘가 포장 과정에서 약간 이렇게 비닐에 이렇게 눌려 있어가지고 약간 누운 것처럼 왔는데 떨어지진 않겠죠? 이렇게 잘 껴져 있으니까. 아무튼 엄청 귀엽네요. 컵은 그냥 이렇게 뒤에 코니 되어 있고 뚜껑 이렇게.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너무 귀엽네요. 네, 컵이 꽤 두툼하고 약간 묵직해서 막 쉽게 깨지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요 초코 동전지갑입니다. 네, 요렇게 생겼고 뒤에는 요렇게 있고요. 지퍼는 여기 이렇게 하나고 열면 이런 게 있고 여기 이렇게 그물망이 하나 있어요. 제가 원래 옛날에 이거 말고 그냥 브라운 얼굴만 있는 거를 여행 다닐 때 되게 지갑으로 잘 썼었거든요. 근데 이게 새로 나와서 계속 눈여겨보다가 요번에 세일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요. 오, 이거 택도 귀여워요. 너무 귀엽네요. 택도 귀엽고 이게 약간 폭신하기도 하고 크기도 커서 카드도 들어가고 현금도 막 넣고 다니기 되게 좋더라고요. 브라운보다 이제 초코 요게 또 귀엽게 나와가지고 요것도 구매를 했습니다. 귀엽네요. 그 다음은 요거 초코 헤어핀입니다. 이거는 요렇게 안쪽에 보면 이렇게 집게로 된 핀이고요. 그래서 요렇게 집게로 찝는 거예요. 요거 그냥 뭐 세수하거나 집에 있을 때 앞머리 올리는 용도로 쓰려고 구매를 했어요. 아, 귀엽네요. 귀여워. 요게 이제 이렇게 꼽아놓을 수 있어서 굉장히 귀여워요. 이렇게. 여기서 제가 갑자기 TMI를 드리자면 예전에 세일 때 요거를 제가 샀었어요. 이게 거의 똑같이 생긴 했는데 얘가 오히려 좀 더 작고 얘가 좀 더 큰데요. 이렇게. 근데 얘는 앞머리에 꽂으면은 좀 안 예뻐요. 그리고 이게 너무 크고 어쨌든 안 예뻐가지고 이게 훨씬 머리를 잘 잡아주기도 하고 훨씬 좀 안정감 있게 꽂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더 추천해요. 약간 사용하기 편한 거는 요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TMI는 이게 제가 원래 썼던 브라운 지갑이에요. 동전 지갑이에요. 아유, 크기는 이렇게 보면 거의 비슷해요. 얘는 이렇게 가로로 넣는 거라면 얘는 이제 세로로 넣는 거죠. 크기는 거의 비슷하고 이건 제가 원래 여행 가서 잘 썼던 거라서 이제 혹시 소매치기 당할 때 누가 가져가면 소리 나라고 이런 방울도 달았거든요. 방울 열쇠고리도. 근데 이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행을 가게 된다면 이것도 이제 잘 쓸 것 같아요. 이제 얘는 좀 장식용으로 둬야 될 것 같아요. 둘 다 귀엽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에어퍼프 세트입니다. 이거는 좀 할인율이 괜찮았어요. 4개 샀더니 할인해서 한 4천 몇백 원? 하나에 거의 1,000원꼴로 산 건데요. 한번 제품을 직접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뒤쪽은 그냥 하얀색 에어퍼프예요. 파란색 말고 요새 좀 많이 쓰는 약간 텐션 퍼프, 그 미샤 텐션 퍼프 그런 느낌이고 진짜 부드럽고요. 이렇게 밴드가 좀 넓어서 이렇게 딱 끼우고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네, 되게 귀여워요. 여기는 이제 얘 이름 뭐죠? 에드워드인가? 걔고 샐리, 샐리, 브라운 이렇게 있습니다. 귀여워요, 귀여워요. 다음으로 키링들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제가 샐리인데 후기에서 좀 크다는 후기를 많이 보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커봤자 한 머리가 한 요만할 거라고, 비슷하네. 어쨌든 커봤자 한 요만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진짜 완전 진짜 큰 거예요. 이거 진짜 뭐라고 비교를 못하겠는데 진짜 엄청 커요. 다음은 초코 점핑 피규어 키링, 피규어 키링 점핑인데요. 얘도 좀 큰데 아까 샐리보다는 좀 작아요. 어머! 어휴, 어휴. 그냥 다 뜯어볼까요? 잠시만요. 네, 요렇게 크기 차이는 요 정도고, 얘가 진짜 크고 얘는 그냥 약간 흔한 크기예요. 이 정도 크기는 많으니까 요렇게. 진짜 귀여워요. 여기는 요런 고리가 있고 요거는 요런 고리가 있습니다. 저는 뭐 차키나 아니면 에어팟에 달려고 구매를 했는데 얘가 솔직히 차키보다 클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귀엽습니다. 되게 귀엽네요. 그 다음은 아마도 제일 귀여울 것으로 예상되는 요 키링이에요. 일단 요렇게 두 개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요것도 뜯어볼게요. 네, 요것도 제가 후기를 되게 많이 읽고 샀는데 얘네가 생각보다 하나하나가 별로 안 크고 되게 가볍다고 평이 많이 있더라고요. 요것도 금속 느낌이긴 한데 되게 가벼워요. 전체적으로 달았을 때 진짜 엄청 무거울 것 같진 않거든요. 얘도 보기보단 좀 가벼워요. 오히려 이 쇠 부분이 무겁고 얘는 좀 가벼운 느낌인데요. 요것도 이제 에어팟이나 차키에 달려고 구매를 했는데 정말 귀엽고, 아! 완전 여기가 까져있네요. 아까 보니까 샐리도 여기 배 부분이 좀 까졌더라고요, 여기가. 남들은 다 예쁜 거 같던데 왜 저만 까진 게 없죠? 세일이라서 까진 거 준 건가? 근데 뭐 얘네가 엄청 크지도 않고 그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교환받는 게 더 귀찮아서 저는 그냥 쓰려고 해요. 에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어휴, 이렇게 같이 들고 다니면 정말 과하겠죠? 네. 아무튼 정말 귀여워요. 사실 이거는 옛날부터 계속 사고 싶었는데 이게 정가가 11,000원인가? 그런데 약간 망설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일을 기다려봤는데 역시나 세일을 해서 7,700원인가에 팔더라고요. 저번에 브랜드데이 땐 더 쌌던 것 같은데 멍 때리다가 기회를 놓쳐가지고 어쨌든 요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 요게 남았네요. 제가 네이버 스토어인가? 거기 쿠폰이 있어서 두 건으로 나눠서 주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아무래도 사은품으로 온 것 같아요. 건당 하나씩 왔고요. 제가 한 건에 3만원, 3만 얼마, 3만 얼마 이런 식으로 해서 77,000원어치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게 따로따로 하나씩 왔는데 LED 키링이라고 합니다. 이제 요거 빼가지고 요거를 하면은 불이 들어오겠죠. 하나 뜯어볼까요? 얘도 되게 가볍고 오히려 이 쇠 부분이 좀 무거워요. 요것도 조금 무게감이 있는 편이고, 요거를 빼서 소리 나진 않겠죠? 아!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잠깐만요. 예상하지 못했던 귀여움인데? 얘가 이렇게 보여요. 저는 그냥 흰 색깔 불빛 나올 줄 알았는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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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한데요, 이거? 신기하네요. 저희 집에 손전등이 없었어서 대충 유사시에 쓸까 했는데, 상당히 귀여워가지고 불을 한번 꺼볼까요? 찌라 아직 그렇게 어둡진 않은데 그래도 보면, 오! 이거 너무, <laughs> 너무 짱이네요. 실제로 보면은 화면보다 이 캐릭터 색깔이 훨씬 조금 더 선명해요. 밝기는 네, 뭐, 비상 상황에서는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이 캐릭터 때문에 약간 빨갛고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 좀 그렇긴 하지만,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